일반 홀드의 장점에 대해서는 교환 불가인 점을 충분히 이제 알고 있는 상태에서 사실 쓰고 있는 부분들인데, 이것에 대해서 갑자기 교환 가능으로 풀게 된다라고 하면 시장 경제는 사실 다 이제 어느 정도 무너질 수 있는 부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부분들입니다.
나는 약간 뭐라는지가 잠깐 이해가 안 되긴 해요. 장점이 뭐냐고 물었는데 장점을 이야기하지 않았어.
제가 디렉터가 되고 나서 오 차 전직 이후로 사실 arcane symbol이라든가 authentic symbol 그리고 core gemstone 쪽 관련해서는 뭐 캐시를 통해 가지고 한 번에 쭉 따라갈 수 있게 만들지는 않았었습니다.
지금 방금 무슨 말 한 거야?
사실 뭐 커뮤니티에서 논란이 발생했던 부분들에 대해서 결국은 이제 게임은 게임으로 많이 봐주셔야 되는 부분들인 것 같기는 해요.
아?
제가 요즘 많이 고민하고 있어요. 사실 엠엠오알피지가 사실 지금 대세 장르도 아니고, 뭐 솔직히 대세 장르가 아니잖아요.
어? 뭐라고?
대세 장르도 아니고 십 대 유저들도 별로 안 좋아하는 장르고 좀 시간도 많이 들어가고, 네, 그런 장르다 보니까 어떻게 하면 이제 좀 더 재미있는 게임이 될 수 있을까라는 고민들도 많이 하고 있는 상태인데, 게임은 게임답게 좀 더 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될지에 대해서 좀 더 하고 있습니다.
어, 지금 좀 약간 상처, 상처받았는데? 와, 아, 야, 지금 말 너무 심했는데? 솔직히 엠엠오알피지가 대세는 아니다? 어, 당신들이 그런 말 하면 안 되지. 응, 그래요. 니들은 그냥 하잖아. 약간 이런 느낌으로 말한 거 아닌가? 뭐야, 시간 왜 늘었어? 야, 연장 패치?